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분석 유튜버 스티븐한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영상 아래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첫 번째 한스 멤버는 새 동영상 우선 시청권과 소통할 수 있는 내부 밴드 가입 승인을 해드립니다. 두 번째, 브이아이피 한스 멤버 가입 혜택은 한스 멤버 이전 혜택을 포함하며 브이아이피 회원님들에게 오늘의 주력 경기를 별도로 등재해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스포츠토토 승부식 사 회차 오늘의 축구 유럽 리그 아홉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에레디비 십육 라운드 비테스는 현재 사 위, 위트레흐트는 현재 십 위죠. 자, 최근 전적을 보시면, 자, 비테스는 이전 경기 헤라클레스 원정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하고요. 그리고 다음 경기 비테스는 에먼 원정 일정. 자, 위트레흐트는 흐롱링언을 상대로, 어, 가까스로 동점으로 무승부를 마쳤죠. 이 대 영까지 지고 있다가 위트레흐트의 후반전에 추가 득점으로 이 대 이 무승부가 됐습니다. 거의 극장골이나 다름없었, 없었던 경기였죠. 그리고 다음 경기 위트레흐트는 홈에서 헤라클레스 일정을 앞둔 상태. 자, 일단은 비테스는 결장자가 지금 전혀 없는 상태고요. 위트레흐트의 수비수와 골키퍼가 두 명이 부상 결장인 상태죠. 자, 위트레흐트의 최근 흐름이 상당히 안정적인 상태이지만은 위트레흐트는 이전 경기, 어, 흐롱리언전에서, 어, 간신히 무승부를 극장골로 간신히 무승부를 했죠. 자, 양팀의 라인업을 보면 비테스의 주전들의 평점이 비교적 훨씬 더 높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주전들의 활약도가 상당히, 어, 영향력이 있는 선수들로 있어서 어, 비테세가 유리할 것 같지만 양팀 박빙 승부 예상으로 승 또는 무를 예상하지만은 비테세의 승리할 가능성이 더욱 높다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헤라클레스는 현재 십삼 위, 에멘은 십팔 위. 헤라클레스는 이전 경기 비테세전에서 이 대 영으로 패했죠. 어, 비교적 중하위 팀을 상대로는, 어, 헤라클레스가 상당히 또 강세를 보이고 있는 상태인데요. 자, 헤라클레스는 다음 경기 위트레흐트 원정 일정이 있는 상태고요. 에먼은, 어, 이전 경기 트벤테에서 사 대 일로 대패를 당한 상태죠. 하지만은 에먼의 이전 경기를 보면 에먼의 경기력도 썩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은 트벤테가 너무나 강했기 때문에 사 대 일로 대패를 당한 원인이 아닌가 싶은데요. 그리고 에멘은 다음 경기 홈에서 비테세의 일정. 양팀의 경기력을 보면 뭐 헤라클레스가 더욱더 유리할 수도 있겠지만은 양팀의 경기력을 비교하자면 사뭇 비슷한 흐름을, 어, 경기력 자체는 상당히 비슷한 팀이라는 거죠. 자, 헤라클레스는 오른쪽 수비수가 부상 결장이 상태고요. 에먼은 공격수가 빠져있는 상태입니다. 자, 헤라클레스와 에먼의 양팀의 경기력은 사뭇 비슷한 상태. 헤라클레스의 바키스, 브루조그, 바요에, 워터. 에먼은 리우스, 얀센, 페나. 일단은 선수들을 보면 거의 뭐 박, 완전 박빙 승부가 될 것 같은데요. 양팀 박빙 승부 예상.
헤라클레스의 승리가 다소 유리할 수는 있겠지만 헤라클레스의 승리 승무 예상으로 보험은 반드시 필수 또는 패스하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Premier League 십팔 라운드. 자, 셰필드 유나이티드는 현재 이십 위, 뉴캐슬은 십오 위. 자, 셰필드는 어, 브리튼 로버스를 상대로 FA컵 삼 대 이로 승리했죠. 그리고 다음 경기 셰필드는 토트넘 원, 어, 일정을 앞둔 상태고요. 뉴캐슬 유나이티드는 아스날전에서 어, 연장전에서 구십 분 동안은 무승부였다가 연장전에서 두 골을 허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탈락됐죠. 그리고 뉴캐슬은 다음 경기 또다시 아스날 일정을 앞둔 상태. 자, 셰필드의 뭐 엔다 스티븐, 그리고 조지 발덕, 올리버 맥브르니 세 명의 교체 후보가 될 것 같고요. 셰필드의 산더 베르게, 로빈슨, 오코넬 세 명이 결장. 뉴캐슬은 자말 레위스와 라이언 프레이저가 부상주의로 교체 후보가 될 것 같습니다. 알란 세인트 맥심은 결장이네요. 셰필드 유나이티드의 홈 경기력은 실점이 적은 편이며 뉴캐슬 역시 주전들의 복귀로 경기력이 나쁘지는 않은 상태. 원정에서는 뉴캐슬의 승률이 낮은 관계로 셰필드 유나이티드의 반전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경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뉴캐슬에는 조엘링턴하고 칼럼 윌슨의 활약도가 상당히 크죠. 전조 셀비아와. 하지만은 그 셰필드 유나이티드의 홈 경기력은 결코 만만치는 않습니다. 가뜩이나 최하위 강등팀에 있는 위치한 셰필드인데다가 뉴캐슬은 이번 경기 이후에 또다시 다음 경기 아스날전을 아스날과 리그전이 또 앞둔 상태이기 때문에 아, 또 아스날전을 다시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판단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이번 경기는 셰필드 유나이티드의 승리 또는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번리 십육 위, 맨유는 현재 이 위죠. 자, 번리는 잉글랜드 파컵에서 일 대 일로 결국은 진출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 번리는 웨스트햄 원정 일정. 맨유도 왓포드를 상대로 일 대 영으로 간신히 승리하고 FA컵 이제 진출했죠. 그리고 다음 경기 리버풀 원정 일정. 자, 리버풀 원정 일정이 있는데요. 여기서 참고로 어, 맨유와 리버풀은 잉글랜드 FA컵 이 경기 끝나고 풀럼전 끝나고 이십, 이십사 일경에 맨유의 일정이 이 리버풀 경기 끝나고 그 다음에 풀럼 경기가 있어요. 풀럼 경기 끝나고 그 다음에 다시 또 리버풀 또 만납니다. 또 만나는 FA컵 삼십이 강전이 일정이 기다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양팀 부상 및 결장자를 보시면 맨유의 결장자가 부상주의자가 이제 추가로 생겼죠. 파울 포그바, 루크 쇼, 에릭 베일리, 빅토르 린데로프. 자, 필 존스와 파쿤도 펠리스트리가 일단은 두 명, 어, 결장이고요. 린데로프, 베일리, 쇼, 포그바 부상주의로 아마 결장 후보가 유력할 것 같은데요. 새로 올, 등재된 명단이라서. 번리에는, 어, 제이 로드리게즈가 제이 로드리게즈, 던네, 그리고 크리스 테일러 이렇게 세 명이 추가로 부상주의자로 명단에 올랐습니다. 자, 맨유의 추가 부상 결장자가 발생한 상태죠. 더 많, 많기 때문에. 자, 번리의 크리스 우드 바르네스, 로비 브래디, 웨스트우드, 브런힐. 자, 구드문손이 이제 부상에서 완전히 복귀됐습니다. 그리고 로턴, 타르코보스키, 벤미, 피터스. 맨유에는 에딘슨 카바니, 래시포드, 브루노 페르난데스, 마샬, 맥토미니, 프레드. 일단은 양팀의 핵심 주전들은 다 놓여, 그러니까 등재되어 있는 것 같아요. 맨유는 다음 경기 리버풀 원정 일정. 홈에서는 경기력이 좋은 번리. 어, 다음 경기 맨유는 리버풀 일정 때문에 상당히 좀 위험할 수도 있는 경기인데요. 번리도 계속 추락되고 있지만은 홈에서는 상당히 견고한 경기력을 보이고 있는 번리기에 승무 예상 또는 이번 경기 역시 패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맨유가 사뭇 위험해서 보이, 위험해 보이는 경기인 것 같아요. 울버햄튼 십삼 위, 에버턴은 칠 위. 자, 울버햄튼은 크리스탈 팰리스전에서 FACUP 일 대 영으로 승리. 다음 경기 브로미치 리그 일정을 앞둔 상태. 에버턴 역시도 로더햄을 상대로 이 대 일로 승리를 하고요. FACUP. 다음 경기 애스턴 빌라 원정 일정. 자, 울버햄튼의 라울 히메네스와 조니, 다니엘 포덴스, 마르칼. 자, 네 명의 아직까지 주전들의 부재가 심각하죠. 에버턴은 알란, 파비안 델프, 그바민까지 세 명이 결장으로 상당히 줄어진 상태입니다. 히알리송과 하메스 로드리게스까지 다 복귀가 됐죠. 에버턴의 핵심 주포들의 부상 복귀. 그래서 라인업을 보면 칼버트 레인, 히알리송, 시그르드손, 하메스 로드리게스, 두코레, 데이비스, 자, 디그네, 킨, 미나, 홀게이트.
울보에는 아다마 트라오레, 실바, 네토, 무티뉴, 네베스, 덴도커, 세메도, 코디, 사이스, 누리. 일단 칼버트 르웨인과 시그루드손, 히알리손, 하메스 로드리게스까지 합류된 에버튼이 훨씬 더 유리해, 유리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핵심 주전들의 부재가 심한 울버햄튼 패를 예상합니다. 라리가 십팔 라운드. 그라나다는 현재 칠 위, 오사수나는 십구 위. 그라나다는 이전 경기 주전이, 주전들이 다 복귀했음에도 불구하고 역시나 바르셀로나를 잡기에는 상당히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어, 실점을 대량 발생을 시키다가 또 결장, 아, 퇴장자가까지 발생해서 사 대 영으로 대패를 당했죠. 다음 경기 그라나다는 말라가와 파컵 일정을 앞둔 상태고요. 오사수나는 레알 마드리드와의, 어, 이변이 연, 어, 연출됐죠. 영 대 영으로 무승부. 다음 경기는 오사수나는 에스파뇰 원정 일정입니다. 자, 일단은 그라나다의 제수스 바레호가 일단은 중앙 수비수, 일단은 전에 전경기 퇴장당했기 때문에 이번 경기 결장이고요. 그리고 막심 코르날스, 키니, 빅토르 디아즈 거의 뭐 부상에서 거의 회복 단계에 이르렀기 때문에 교체 후보가 될 것 같고요. 오사수나는 루카스 토로가 부상주의자로 결장 후보 또는 교, 교체 후보가 될 것 같습니다. 그, 하지만은 오사수나의 공격진의 부재가 상당히 아쉽겠는데요. 핵심 주전들이 복귀한 그라나다. 자, 수아레즈, 솔다도, 마치스, 몬토로, 밀라, 에레라. 오사수나는 칼, 칼리, 칼레리, 조니 가르시아, 토레스, 몽카욜라, 사뉴르.
자, 오사수나의 다음 경기는 이 부 리그 승격 후보인 지금 상당히 상향세를 보이고 있는 에스파뇰과의 원정 일정이 있습니다. 그라나다의 수아레즈, 소다에도 마치스 등 주전들의 활약이 상당히 기대가 되는 경기죠. 그라나다의 승리. 에이티 마드리드는 일 위, 세비야는 육 위. 자, 에이티 마드리드는 이전 경기 빌바오전 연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 에이바르 원정 일정. 세비야는 소, 레알 소시에다를 상대로 삼 대 이로 승리를 하고 다음 경기, 어, 파컵 레가네스, 레가네스 원정 일정인 세비야. 자, 일단은 에이티에는 엑터 에레라가 부상주의죠. 그리고 세비야는, 어, 변화, 변동이 없는 부상 명단을 가진 상태네요. 양팀 핵심 주전들의 활약으로 박빙 승부가 될 경기로서 라인업을 보면 레마르, 수아레, 주앙 펠릭스, 카라스코, 요렌테, 코케, 트리피어, 그리고 세비야에는 수소, 엔네시리, 오캄포스, 토레스, 페르난도, 요르단. 자, 요즘에 엔네시리의 득점력이 상당히 뛰어난, 어, 사-, 계속 오르고 있어요. 꾸준하게 득점을 하고 있지만은, 어, 에이티에도 주앙 펠릭스와 수아레스의 활약도가 상당히 영향력이 크죠. 에이티 마드리드는 이전 빌바오전 연기로 휴식 시간을 가진 상태입니다. 어차피 홈에서, 홈에서 홈이기 때문에 이동도 없었고 거의, 거의 뭐 훈련할 수 있는, 연습할 수 있는, 어, 시간을 버는 셈이죠. 오히려 세비야가, 어, 소시에다전에서 승리하고 그리고 에이티 바드로 원정을 왔기 때문에 이동 시간이 있는 거죠.
자, 세비야는 소시에다전 이십 점을 발생시킨 것을 보면 에이티 마드리드의 승리가 유리한 경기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휴식을 가진 데다가 그러니까 소시에다의 실점이 또 항상 꾸준했기 때문에 에이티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자, 분데스리가 포칼컵이죠. 삼십이 강전. 레버쿠젠은 현재 삼 위에 랭킹되어 있고요. 이 프랑크, 아인트 프랑크는 구 위에 랭킹되어 있습니다. 자, 최근 전적을 보시면 레버쿠젠은 이전 경기 베르더 브레멘과의 일 대 일로 무승부. 그 전 경기를 보면 아인트 프랑크 원정에서 이 대 일로 패했어요. 갑자기 레버쿠젠의 근황이 썩 좋지 않는 상태입니다. 다음 경기 레버쿠젠은 유니온 베를린 원정 일정을 앞둔 상태죠. 아인트 프랑크는 레버쿠젠을 상대로 이 대 일로 승리를 하고, 어, 그리고 분데스리가 마인츠를 상대로 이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근데 이때는 아인트 프랑크의 패널로만 이 득점을 했어요. 그리고 다음 경기는 샬케 일정을 앞둔 상태. 자, 일단은 뭐 정확한 부상자 명단이 아니지만은 이전 경기에 결장자였던 선수들 명단입니다. 직접, 직전 경기죠. 그 외에는 충분히 복구, 그러니까 복귀될 수 있는 선수들이었기 때문에 복귀될 수 있는 선수들은 제외했습니다. 레버쿠젠의 팔라시오, 파울리뉴, 아랑기즈, 산티아고 아리아스, 카림 벨라라비, 미첼 바이자. 아인트 프랑크는 랑그너 아치. 어, 죄송합니다. 레버쿠젠의 최근 근황이 좋지 않지만은 아인트 프랑크는 최근 상향세이지만은 패널 득점이 다수인 상태. 전전 경기 이프랑크 홈에서 패했던 레버쿠젠. 레버쿠젠 홈 경기에서는 홈팀의 주전들이 복귀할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어, 일단 루카스 아라리오도 복귀할 것 같고요. 그래서 레버쿠젠의 승리를 예상해 봅니다. 코파 이탈리아 십육 강전 에이씨 밀란은 현재 일 위고요. 토리노는 십팔 위죠. 자, 이전 경기 에이씨 밀란은 토리노를 상대로 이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이 경기에 포인트가 있다면 약 팔십 분경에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가 복귀했죠. 부상에서. 그리고 다음 경기 에이씨 밀란은 칼리아리 원정이죠. 자, 토리노는 부상자가 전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거의 뭐 에이씨 밀란과의 뭐 득점은 없지만은 경기력은 거의 박빙이었습니다. 박빙이었는데 득점이 없었던 게 상당히 아쉬운 상태죠. 자, 토리노는 다음 경기 스페지아 일정을 앞둔 상태죠. 어, 이전 경기에서 즐라탄이 복귀했기 때문에 즐라탄은 부상자 명단에서 빠진 상태입니다. 토리노는 결장자가 지금 없는 상태죠. 자, 에이씨 밀란의 주포 즐라탄의 부상 복귀, 코파 이탈리아 십육 강으로 팔 강 진출 유력한 팀은 에이씨 밀란이 가장 가능성이 높죠. 에이씨 밀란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자, 오늘은 아홉 경기 분석을 했는데 상당히 좀 위험한 경기가 몇 가지 있습니다. 그 경기들 잘 고르시거나 잘 패스하셔서 오늘도 적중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채널 브이아이피 멤버 가입은 주력픽, 주력픽 혜택을 받으실 수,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항상 최선을 다한 분석으로 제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